ただいまだ.
おかえりだ。唐揚げ美味しかった？
응, 뭐 후추다.
普通か。
왜냐면 오카상도 여기 후추 유메라고 하셨어.
그냥 유명하지 않은 곳이겠지.
아, 써.
おかえりありがとう。お母さん大変やったでしょ。
何これ.
커졌어.
오, 웃기네. 보링드네, 보링드.
唐揚げ美味しかったって言ったら普通や言うて。言うからさ、普通かって言ったらさ、お母さんに聞いたけど有名なとこでもないって普通らしいで。
普通。 <laughs> そう、でも美味しかったよ。
でもお店の前です。
오나까 몇 주야 이거?
25.
25? 그러면 이제 15주 남은 거야? すごい. 반이 넘었어. 엄청 나왔어 배.
그래서 초코가 엄청 갑자기 여기에 있으면 머리가 여기 있는 거 알아.
아, 그래?
엄청 딱딱해져 여기만.
어? 여기가 더 튀어나왔네. 아, 아닌가?
여기에 있을 때가 많아. 다음에 그렇게 되면 만지게 해줄게. 진짜 너무 딱딱해져.
어제 피곤해서 눕자마자 잠들었네요. 여기는 와이프 방인데 와이프가 찍지 말라고 했었거든요. 정리도 안 돼 있고. 여기는 와이프 침대. 어렸을 때부터 쓰던 곳이에요. 미싱도 있고 책장이랑 키티도 있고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내려가 볼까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배 만지는 재미가 있네. 엄청 공기 많이 넣은 공처럼 있어.
진짜 신기한 게 초코 머리를 느껴. 엄청 콩 여기가 커져. 근데 엄청 귀여워. 개인 병원에 엄마는 다니는데 개인 병원에서 하면 20만 엔이래. 근데 대학병원 가면 100엔이래.
すごいな.
대학병원이 엄청 멀어서 어제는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やばいな. 맛있게 먹으세요.
응, 오빠 뭐. 이란가. 아, すごいよ.
어?
すごい.
가자 산보. 와, 벌써부터 조금 더운 느낌이 있긴 해.
어.
그늘로 가면 되지.
이래.
응.
이때야까지. 이거 엄마 건데 너무 예쁘지 않아? 코 모양.
오, 그렇네.
어.
아래에서 위로 보면.
응. 응.
일본에 더 오래 있고 싶어?
아니, 오빠랑 있어야 되니까.
에? 뭐 시고토까 있고 싶은 게 아니고 있어야 된다는 거는
오빠랑 있고 싶으니까 계속 있는데. 오빠랑 같이 있어야 좋으니까.
의무가. やばい.
이런 건 아니겠어.
아니 이렇게.
아, 옛날에는 커 보였는데 어렸을 때라서 커 보인 거였네.
나니가? 어디?
여기 있잖아.
어? 어딨어? 철봉이.
저
<laughs> 어? 이거를? 이거를 하라고?
나 이 철봉밖에 모르는데.
やばいな. 운동 잠깐 하고 싶어서 왔는데 철봉이 있다고 내려온 곳이 여기야? <laughs> 이렇게는 할 수 있겠다.
아,
근데 해가 저기 또 있겠지, 어디 가다 보면.
없어.
저기 고행 있잖아, 고행.
거기 공원? 어? 저거 있네, 거기.
여기는 야규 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가?
예약을 하면 안 될 텐데.
아, 아니 엄청 높으니까. 예? 철봉에 있어? <laughs> 저도 원하시잖아. <laughs> 아니 원하시잖아. 야바이나 알았다. 또 놀리고 있네.
아니.
어? 또 오빠가 또 안 나오면 너 운동 안 하니까. 응?
어.
운동 시켜야지.
나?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산부인과 다니고 있잖아.
응. 응.
일본이랑 한국은 좀 달라. 일본은 체크를 꼼꼼하게 해. 뭔가 그 배 크기나 작은 크기 그런 것도 체크를 하고 매번 오줌 검사가 있어. 나 거기 한국에서 산부인과 다니면서 오줌 검사를 임신하고 있는지를 확인했을 때 빼고는 안 했거든?
음. 음.
안 해봤어. 근데 매번 오줌 검사를 해서 거기에 뭐 나오면 안 되는 거 나오지 않은지를 매번 확인을 해. 그리고 작은 그거 연부 있잖아. 그게 뭐 3, 4cm 있어야 돼. 그리고 그런 거를 검사를 하는데 한국은 안 해. 한 번만 15주인 그때 했거든?
음.
근데 그 검사는 매번 한대.
음.
한국 좋은 게 있어. 뭘 것 같아?
시간?
아니? 시간도 뭐 그거는 그런데 그런 거 아니고 검진을 하면서 좋은 점.
설명해 주는 거? 친절하다?
아니?
같이 본다?
아니? 초음파를 하잖아? 화질이 한국이 더 좋아.
아.
<laughs> 그거 너무 확실해. 봤을 때 한국은 더 깨끗해. 엄청 깨끗한 거야. 그래서 일본에서 봤을 때는 뭔가 선명하지가 않아.
음.
그리고 한국 선생님은 사진 찍을 때 얼굴 찍어주고 모양을 찍어주는 거야. 애가 이렇게 커졌다, 이렇게 예쁘게 생겼다 이런 걸 보여준 느낌인데
산모가 원하는 걸 해주는 거 아니야?
<laughs> 일본은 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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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사.
음.
거기 길이, 거기 길이, 다리 길이, 머리 크기 <laughs> 그런 거를 찍어서 보여줘.
음. 어. 어. 그러면 한국은 F고 일본은 T야?
<laughs> 그럴 수 있겠다.
어, 그렇구나.
그리고 내가 가는 곳은 그냥 사진만 주지. 초음파 그거 영상 그건 없어. 근데 한국은 어디 가도 영상가 있는 것 같더라?
음.
그 마미톡으로.
그러겠지. 거기에다가 다 올려주잖아.
근데 일본은 진짜 선생님도 열심히 얼굴 보려고 아, 잘 안 보이네. 안 보이는 것 같다.
음.
안 보이네.
그 안 좋은 화질 속에서도 그렇게 검사를 하려고 그런 노력하는 그 모습이 있잖아. 기술, 장인 정신으로 어떻게든 내가 보겠다 하는 거지. 아, 뜨겁다. 가슴이 뜨겁다. 가슴이 뜨거워. 더워서. 도착.
맛있겠다. 도착.
음.
소풍.
엄마가 좋아하는 프라이팬 가게가 있어.
아, 그래? 키티네.
え、かわいいこれ。
めっちゃ可愛いこれ。
<laughs> 키티짱.
세트로 사고 싶네.
네, そうか.
これあるな。
でも大好きな割には大好きじゃない。
응?
めっちゃ可愛いね、これ。
え、いっぱいするやんって喋る。
옷에 엄청 흘리겠지? 흰색보다 다른 색이 좋겠지?
그러겠지?
900円じゃないもん。
귀엽다고 느끼는 옷은 모아야 된대. 남자의 옷은 귀여운 거 없어서.
알았어?
20センチ可愛い。
これかわいいやん。 저기 여기서 면세할 수 있으려나?
있으면 좋지.
어.
오, 저거?
어.
그거 뭐냐? 아프리카?
아프리카도 있고 사이벡스도 있고 베비카네.
예? 두 명 타는 거야?
그런가 봐?
すごい.
아, 엄청 큰 거네.
근데 얘는 그게 좋아 보이긴 하다. 이 서스펜션이 있잖아, 이미. 스프링으로 달려 있어서.
이건 진짜 고급이다.
한번 이거 해봐.
응.
이거 몇 살까지야? 何歳まで. 저것도 3살, 이것도 3살이네.
응.
이왕 일본에서 살 거면 일본 브랜드 걸 사는 게 낫지. 파괴자네, 파괴자. <laughs> 너.
이것도 3살까지네.
얘랑 얘랑 비슷하네. 다른 건가?
메이커는 똑같은데 그 종류가 달라. 여기 잡아봐. 옆으로 가.
오. 이렇게 가다가 내가 하고 있으면 옆으로 가고 놓고 앞으로 가면 세팅이 되냐?
응. 사람 앞에서 오면. 응.
이건 좋은데.
重いけどな。
어머니야.
で重くはなるんですけど。
생각보다 무겁다고. 근데 엄청 작게 돼.
비행기에 넣을 수 있는 거?
그렇대. 이거는 그거야. 카시트. 이거 하면 더 튼튼하다. 그런 이야기. 내가 애 낳고 일본 올 거잖아. 그러면 차에 신어야 되잖아. 집에서 가지고 있는 것도 필요하다고.
이건 신생아부터 쓸 수 있는 거야?
응, 신생아부터 18개월까지.
たままなんです。ここで。うん。
結構あれやね。スッとはいかんか。
そうやね。寝た赤ちゃんも起きるね。
確かに。
아.
ちょっと立ててもらったら、ちょっと男性の方でも。
얘 되게 좋아 보인다.
うん。
고래 푸시.
あ、プッシュこうおー。
はい. 이때, 네.
あ、離したらこれでロック。
はい.
あ、あ、あ、ガチャっていうの。
まだまだです. ロック. はい.
あ、そう
되게 심플한데 좋아 보인다.
이것도 마그넷이래.
오, 약간 진짜 일본 스타일인 것 같아. 이렇게.
これ、それこそ、
저런 거 아니었어? 뭔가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ラベルシステムっていう近い形で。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잖아. 리미짱 데려올 때 그렇게 했었잖아. 그게 좋대.
음,
무조건 필요하다고. 근데 여기에 있는 건 다 그렇게 되는 거래.
음,
1살 3개월까지는 그 가는 방향이랑 반대쪽을 보고 있어야 되고 그 이후에는 가는 방향을 보고 있어야 돼.
음. 이렇게?
응, 이거 일본에서 쓰는 것도 생각해달라고 엄마가 했으니까 이것도 생각해야 돼.
음, 음.
애기띠 볼까?
이게 아기띠다. 너가 봤던 브랜드네?
응, 응.
에르고 베이비. 너 먼저 해봐.
대면으로 하는 거랑 애기가 앞에 보고 있는 거랑 뒤에서 하는 거 세 가지로 순서가 있대.
음, 할 수가 있대? 어,
身長に合わせてお尻を広げてあげると、はい、常に最適なポジションでしっかり座ることができるので、こうしてもらって、この金具、止めます。
음,
3キロのお人形赤ちゃんいてるんですけど、ちょっとはい。
어, 어. 아가짱 인형이 있어.
어, 오빠는 해봐, 이따가.
어,
いますね。 <laughs> こんな感じで、ちょうどね、頭の上が鎖骨ぐらいまで来る高さで抱っこします。
어,
これを頭からかぶります。
음,
はい、かぶってもらって、腕を抜け出してもらう。のところにポーチあります。
먼저 이거를 켜야 돼.
어,
はい。で、決めていいですか？
가서
어,
うん。もうちょっと下で大丈夫。
싫어.
또 아래, 응. 一人でするの大変そうですね、結構。
でも慣れてもらったら、本当に引く。
うん。익숙해지면 다 끈으로 되어 있어서 어렵지는 않대.
어, 그래? 그래.
はい。
이렇게.
はい、大丈夫です。
어.
はい。ベルトが引っ掛けるタイプになります。
이거랑 이거 뭐가 더 좋을 것 같아?
아, 편한 건 이게 편하지. 훨씬. 우엔이 우에됐어요.
아, 上に、そうそう、上にこれ。 아,
좀 밝은 색으로 사자. 이거 사도 되고 회색 사도 되고.
이거로 할까?
응, 그걸로 해.
この色にしようと思います。
こっちの方が便利です. 이거를 오래 좀 오래 쓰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うん。これをちょっと長く使ったらこっちになるんじゃないって。
なるほど。
어, 어.
엄마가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으면 진한 걸로 하는 게 좋대.
分だ。
아, 그래?
왜냐면 아기가 좋아하니까.
うん、ほなそっちにしたら
이쁜 거는 이쪽인데.
이쪽으로 하자.
洗える やろ。
これ洗えんねんて。
うん。
응. 씻을 수 있어, 이거.
뭐야?
아기를 여기에 놓고 있으면 흔들려. 뭔가 하고 있을 때가 있잖아.
음,
아기랑 항상 안고 있는 거 아닐 때 여기에 아기를 채우는 거야. 그러면 아기가 알아서 이렇게 <laughs> 흔들려서 응, 그런 거.
너 자?
이거 애기 때는 바운서로 쓸 수가 있는데 의자로 바꾸는 거. 평생 쓸 수가 있는 거. 봐봐. 마지막에는 이렇게 된대.
영혼까지 끌어서 쓰는 거네. 버릴 수도 없고.
<laughs> 좀 안 자고 싶다.
밖에 잠깐 나가자.
너무 귀여웠어. 애기를 그거 애기띠를 하니까 <laughs> 너무 귀여워. 산산했어. 초코 산산했어. 근데 오빠가 그 애기를 하는 것도 귀여웠어.
大変だった。
어.
아.
私のじゃないですよ。 <laughs> 나 우동.
우동.
우동. 거의 다 먹었어.
역시 라면 먹어야지.
よっこら、ちょっと맛있으려나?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톡 같은 거 들어가 있어. 근데 이쪽에는 중국산, 이쪽에는 일본산. 그걸로 총엔 가격 차이. いやー、柄こっちは可愛いねんけどな。でも子供のやつやから日本産にしとく。
後ろのを取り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앙팡만 인형 있으면 앙팡만 인형 하나 사가야 돼.
그래? 그럼 그걸로 할 거야?
아, 한국에서 사도 되는데 뭐?
애기한테 주는 친구.
어.
그런 거 있잖아.
그럼 나중에 애기가 일본에서 얘기하기도 좋지 않을까?
응.
아, 나도 앙팡만 좋아했다. 아니, 어.
난 그런 이야기 해본 적이 없지만 난 안판만 좋아했다.
아니, 어쨌든 마트 같은 데 가면 앙팡만 없으니까 이거 사줘 라고 할 일 없는 거지.
근데 일본 갈 때마다 다 그렇게 얘기를 해. 안판만 좋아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는데 어디서 아는지 안판만 좋아하게 됐다. 안판만 비싼데요.
아, すいません。これ、免税できますか？
こちら、免税店ではないので、そうなんですよ。
아, できないですね。
はい、よろしいです
はい。
わかりました。
か？
이거 그거 아니야? 만두?
어, 肉まん。
ギョーザや?
豚まん、有名。
これ有名。
てか食べたことあるでしょ？
食べたことない
먹어본 적 있어?
え、ない？
けど、いつでも人間がいっぱいや。
あ、 <laughs> 人間がいっぱい。
人間じゃないけど、人がいっぱいや。
人がいっぱい。이따가 먹재.
어.
애기 칫솔. 진짜 귀엽다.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 그거.
얘네들 하나 사다 줄래 그러면?
에? 우리 것도 하나 사야지.
따끄는 어때? 따끄.
이거?
따끄 귀여운데.
<laughs> 그래? 나 이런 걸로 할까 했는데.
어.
그러면 다크로 하자.
예?
어느 길이도 있어?
아, 아니야. 따끄.
그래?
따끄가 이.
알았어. 이것도 애기가 그 치아가 나올 때 엄청 뭔가 간지럽고 그런 느낌이 있대. 여기에 써져 있는데 애기는 처음에는 이렇게 밥을 먹잖아. 근데 이렇게 씹는 거에 트레이닝을 하는
뭐 다 괜찮아.
바나나로 하자.
너 생각대로.
네.
ほな、これにする？
이걸로 할까 오빠? 이게 미끄럽지 않게 이거 튀어나와 있으니까 애기가 미끄럽게 되지 않대.
귀엽다. 어. 가지고 다닐 수도 있겠네.
そうでね。
오, 작게 되는 거.
일본 올 때도 가져오면 되잖아.
응, 응, 응.
ね。
ほら、이게.
あ、かわいいかわいい。これにしようか。
응?
<laughs> 어, かわいい。
うん。
え、めっちゃかわいいやん。
かわいいよ、これ、クマさん。
これにしよう。
오케이, これだ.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자.
うん。
これ だ.
우와, 봐봐.
ほら。
이거 알아?
응? 何これ? 아, 잠깐만. 페미콤.
응.
페미콤이잖아, 이거.
진짜 옛날 거.
스파도 아니네? 그냥 페미콤 아니야?
어. 어, 어.
쓰고 이거 팩이 있어? 나 이거 예전에 했던 것 같은데?
그래? 여기에 있어.
어, すごい.
<laughs> 이거 저거 있지? 쓰는 거 있으면 코스케랑 해봐.
어, 이런 건 안 해봤는데? 뭐지?
응.
뭐야 이거? 이런 것도 모르겠는데? 게임 やる?
やる。
ゲームやる?
うん。この辺のやつめっちゃ昔やったことあるやつばっかりやで。
어.
어렸을 때 이거 진짜 많이 했다고.
これとかはこれとかはグラディウス。
これ何？
これ何すんの？
やったことある？これ、
したことないけど多分잘하지 않을까?
해본 적이 없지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やめて。韓国語で来てるから。
아, 뭐야?
아.
<laughs> わからんから。
私ゲーム上手から。
あ、<laughs> そういうこと。
うん。
後でしてみようって。
うん。
이거 <laughs> これ
あ、これさ、めっちゃ懐かしい。
何これ？
おばあちゃん家行って、これずっとやってたんよ。
할머니 집에 가서 로드런너라는 게임. 근데 이거를 공략을 하는 거.
공략이 있어?
さ あ、
이거 엄청 어려운 거 아니야?
네. 이것도 재밌어.
이거 땅 파는 거 아니야? 이거 하면?
어, 맞아, 맞아.
이거 엄청
그런 거.
これ知って
어려울 텐데.
응.
る？
이거 뭐.
さあ、
응.
똑까.
え、失礼します。
나는 푸맥.
응?
うん。
일본에 오면 에비스 먹어야지.
あ、美味しいね。
응. 맛있게 드세요.
うん。これ、あ、刺すとこあるわ。
これ刺すのって逆にあれはコンセントどこにある？これ最後に使ったやつ。
うん。そう。
그래서
お
相当前じゃん。あ、ほら、ついた。
おできた。
すごい。
あ、これ。
あ、2プレイヤーズにできるね。
いた。
これあれ、交代交代ってことやで。
2 プレイヤーだ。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래, 한 명 한 명.
어. 아, 이거 옛날에 해봤던 것 같은데?
아, 그래?
あ、つ いたつ いた。
같이 하는 거. 아, 이거 다메다.
왜 거기도 안 되네.
어?
あ、その高さもダメなんや。
에?
<laughs> 코스키가 둘이 다 뭐 게임 잘 못하네 라고 하면.
에?
おおお、う
오,
어.
まい。
갑자기 잘하네. そうなんや。
あ、あ、それで落ちるってことか。
에? 何これ？아, 終わりか。
びっくりしてんけど。
<laughs>
<laughs> やば。
ええー、다른 게임 할까?
응.
이제?
아, 아까보다 어려워지고 있다.
아, 意味じゃないだ。これゲーム終わりだ。やばいな。후 해야지.
ファミコンの方やったら何個かあんねんけどね。
너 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후 안 해봤어? 보여줘. 見せて. 응? 아, 아, 보는 건가 그냥?
<laughs> 上手やな。
終わりだ。
違うゲームやな。
このゲーム。
スーパーマリオブラザーズとかやったことあるん？
うん。
言えてみて。
そう か。
다른 건가 봐.
これ二人でできるで。
근데
아, 이거 둘이서 할 수 있다.
いや、い や、じゃあ二人でできるって、なんかそう言ったらあれやけど。
에? 아, 順番順番で。
その、そう、順番順番でマリオ取る位置。
가면서 하는 거.
あ、ついた。
すごいな。
오.
動けへんねんけど。いけるで、よう覚えてるな。あ、でもここはあんまないねんな。
うん。
行く意味ない。
あ、そうなん。
오.
白いな。
몰랐어? 이런 거 몰랐어?
아, 이런 거 있었는 거 알았지. 근데 기억 안 나지.
아, 아, 그래?
うん。
오.
오빠도 해봐.
오빠 이거 잘 못해.
아,
<laughs> いや。
포도, 포도. 아! 아!
おお。
별 해야 되는데.
어, 그림 맞추기래.
で、これキノコ合わせたら、あ、うまい。
어,
あ、うん、あ、そうそう。
에? 아.
아, 懐かしいな、ほんま。
음.
에
あら。
아.
뭔가 상자하고 <laughs> 그림 맞추고 놀고 놀았네, 그냥.
음. お願い。
그냥 8명까지 바로 갈 수가 있대, 거스게.
음.
가냐고.
응, 고, 이거.
응, 입구때.
あ、でかい。あー、よ
오!
쉽네.
쉬었어?
어, 이지.
ー。イージー、イージーやった。
이지.
で、これ。
변태가 왔대, 비지한테.
これアイテムに入ったから。
음. 아.
あ、使ったらあかんで、でも、ここで。
어. 여기서 그 아이템 쓰면 안 된대. 좀 소중한 거래.
아, 그래? 여기도.
あ。
오!
<laughs>
<laughs> 뭔가 그렇게 될 것 같았어. 8명 간대, 이제.
응.
좀 어려워진대.
おい。
오!
あ、これ爆弾が出てくるとこか。
<laughs>
이제 알았어. 깨달았다.
그래?
아!
でもそれあれやで。
어!
<laughs> ここでいいのに。
え？
<laughs>
なんで教えてない？しんどいな。ほんま。
あ、ほら。
おー、すごい。
あ、使わない方がいいよ。あ、使ってた。それ、大丈夫かな。ここが一番難しいところやねんけど。あ、いや、違う、これずっと連打して、連打したらずっと飛んでられる。
이거. え？
連打、連打。パパパパパパパパパパパ。あ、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ああ。
ほら、
お、ボス？
うん、ボス。おー。
ああ、オッケー。ん？
頑張れ。
え？
<laughs>
死んでないか。ラスト、お願い。おお。
ほら。
おー、本当にピチか。
クリアしたけど、もう寝る。
ありがとう、コスケ。
아.
うん。
明日もやる。
うん。
おやすみ。
あ、いいな。
朝バナナにして夜ミルクにしたいねん。
財布どこ行った？
抹茶でええやろ。